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어, 저희 매니저분들은 혹시 목소리가 둘 다 잘 들리는지 체크 좀 부탁드립니다. 둘 다 들리면 들린다고 채팅창에 써주시면 되고요. 어, 일단 네, 좀 많이 힘드실 텐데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아프리카 채팅창은 제가 다 얼려놨고요. 그리고 말씀해 주시는 내용에 대해서는 네, 저희가 전부 다 따로 어, 화면 내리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잘 들리죠? 네, 알겠습니다. 어, 일단 브금 끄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이렇게 네, 되게 힘드실 텐데 연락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좀 조심스럽게 한 가지씩 여쭤볼 건데 지금 좀 건강 상태가 좀 안 좋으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뭐 말씀하시는 데는 큰 문제 없으신가요, 혹시?
네, 지금 좀 괜찮으셨어요.
아, 네네. 어, 일단 뭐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들어갈 건데, 음, 지금 이 사건에 대해서 유일하게 이제 어, 증인으로서 나오셨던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성함은 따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어, 어떻게 해서 이 사건의 증인이 되셨죠? 혹시?
음, 가해자분이랑 같은 그 수용기관에 수용돼 있었었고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참고인 조사 받고 증인 조사 가게 됐죠.
아, 그러면 그 안에서 이제 여기 지금 어, 피의자인 허모 씨와 어, 이제 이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나누셨던 거죠?
네.
음, 어, 그 문제 때문에 이제 어, 좀 증인으로서 해서 당시 이제 재판에 출석하시고 그다음에 이야기를 같이 나누셨던 것 같은데 당시에 어, 재판부에 혹시 말씀하신 내용을 뭐 기억나는 대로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떤 사건 내용을 말씀해 주시죠.
네, 뭐
이제 그분께 들었던 거라던가 그때 당시 재판부에 말씀하셨던
음, 사건 내용 자체를 말씀해 주시라는 건지.
뭐 간단하게
첫 번째부터.
증인,
뭐 말씀을 드리면 허 씨는 분명히 자기가 죽이지 않았다라고 이제 말을 번복했잖아요.
네네.
네, 근데 혹시 지금 제보해 주신 분께는 허 씨가 뭐라고 혹시 얘기를 했나요?
처음 이제 수용이 됐을 때,
네.
뭐, 그 교도소 안에서도 예, 방송의 사건인 내용이 나온 사람이 수용되다 보면 호기심을 갖는 거는 사실이고요. 예, 더군다나 또 가까운데 또 같이 수용되다 보니까 이제 호기심에 처음에 물어본 거죠.
음,
어, 뉴스에 나온 사람이 맞냐? 엔씨소프트 관련해서 그 장인 죽인 사람이 맞냐? 이제 이렇게 처음에 대화를 하게 됐죠.
음, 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그 가해자분이 처음에는 뉴스에 나왔냐? 뉴스에 나온 사람이 맞다, 자기가 라고 얘기를 했었었고요.
음,
그때까지만 해도 본인이 죽였다고 인정을 한 부분이고, 본인은 죽은지 몰랐다라고 이제 경찰에 진술까지 한 상태였고, 근데 이제 나중에 경찰들한테 죽었다는 소리 들으니까 충격을 많이 받은 상태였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 한 이, 삼 일 간격으로 갑자기 어, 나는 죽이지 않았다.
음,
정황 증거만으로 뭐 나를 처벌할 수는 없다.
네.
이거는 처음 나를 체포했던 양평경찰서에서 어, 나를 범인으로 만들어놨다 라고 이제 진술을 바꿨죠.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기소하는 단계에서, 검찰에서 이제 기소하는 단계에서 꽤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음, 진술 번복 때문에요.
네, 공소장 자체를 이제 쓰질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봐서 이제 기소검사 자체가, 담당 검사가 이제, 왜냐면은 인정을 했다가 이제 부인을 해버리는 상태니까.
음, 그쵸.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고민을 한 것 같고요. 그래도 뭐 뉴스에 나오지 않은 얘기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제 대화를 둘이 나눴었죠.
네네.
왜냐면은 수용기간 자체가 그 형 집행 그 관련 법에도 이제 통방 자체를 예, 하지 못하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그 통방이라는 게 이제 수감자들끼리 따로 대화를 한다거나 이런 건가요?
쉽게 말해서 이제
네, 그렇죠.
음, 네네네.
그 대화 자체를 원래 형 집행법에는 이제 규율로 이제 그렇게 하지 못한다
음,
라고 돼 있는데, 이제 시스, 시스템 자체가 이제 저희가 수용돼 있던 그 수용기간 자체는 시스템 자체가 이제 안 만날래 안 만날 수가 없는 그런 시스템이었고, 어느 뭐 수용 시설도 마찬가지겠지만 사람이 사는 곳이다 보니까 대화를 안 하면서 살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한 시간, 두 시간씩 대화는 못해도 뭐 십 분에서 한 이삼십 분 정도는 대화할 그 텀이 생기거든요.
네. 음, 네네네.
네. 그 텀에 이제 얘기를 했던 거고, 저 역시는 궁금하고, 그리고 저 역시도 처음에는 이 사람이 동질감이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왜냐면은 저도 뭐 물론 음, 죄를 짓고 그 수용기간에 수용이 돼서 이제 재판을 받는 중이었고, 이 사람 역시도 뭐 죄를 짓고 들어와서 뭐 저걸 한 부분이지만
네네. 네네네.
같은 수용자로서 이제 그 연민이 느껴졌다 그래야 되나요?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생겨서, 아니 본인이 죽이지 않았으면 뭐 처음부터 끝까지 본인이 하지 않았다고
음.
네네네.
재판 뭐 수사기관이나 재판부에 얘기를 하면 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처음에 얘기를 한 거죠.
네. 음,
음, 뭐 그 사람이 말하는 거에 대해서 다 믿진 않았었고요. 왜냐면 이 사람이 리니지라는 게임을 상당히 오래 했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네.
저 역시도 뭐 엔씨소프트의 리니지라는 게임을 오래 했었고요. 어렸을 때부터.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처음에 물어봤던 것도 혹시 게임 때문에 뭐 빚을 많이 져가지고 빚이 많다고 나오던데 뭐 그것 때문에 뭐 억하심정으로 혹시 그랬냐 라고 물어본 적도 있고요.
네네네. 네. 네네네.
뭐 거기를 어떻게 알고 갔냐.
네.
음, 나도 그 옆에 가까운데 삼십 분, 사십 분 거리에 살고 있지만 나도 몰랐던 일인데 이영애가 살고 있는 건 알고 있었다.
네네.
음, 왜냐면 양평 그쪽에 연예인들이 많이 살고 있으니까
음, 네네네.
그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엔씨소프트 관련해서 장인이라는 사람이 거기 살고 있는지는 몰랐다. 어떻게 도대체 알고 간 거냐 라고 물어봤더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아, 그쪽 얘기는 따로 없었고요.
좀 꺼리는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음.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사건 얘기를 직접적으로 제가 물어봤죠. 왜냐면 저는 재소자하고 같은 재소자니까
네.
이 얘기를 해봐라, 훨씬 편하게. 그러면서 이제 대화를 조금 많이 했었죠.
음, 대화를 하실 때 그러면 이제 피의자 허 씨가 자기 직접 죽인 게 맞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나요?
네. 처음엔 그랬죠.
음, 이제 두 분이서 얘기하실 때
네네.
그러면 그 죽인 혹시 사유가 뭐라고는 정확하게 얘기를 안 했고요.
사유에 대해서는 제가 물어봤었는데 리니지 관련해서도 물어봤고 빚 관련해서도 물어봤고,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언론 자체가 리니지라는 게임을 빗대서
네.
그쵸, 그쵸.
아이템을 몇백만 원짜리를 뭐 팔려고 뭐 중개 사이트에 올려놨다부터 해서 저희들이 볼 수 있는 건 한정돼 있으니까 신문이나 뭐 뉴스나 이제 그런 게 한정돼 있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 나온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물어봤었고,
음.
네,
근데 뭐 따로 자기가 뭐 그런 이유 때문이다라고 정확하게 얘기한 건 그럼 따로 없는 건가요?
네, 없었어요.
음. 근데 본인이 죽인 건 맞다라고 얘기했던 거고요.
없었고,
네.
음.
근데 이게 그 본인이 죽였다는 게 이게 제가 재판부에서도 뭐 다툼 문제 다루었던 문제인데 이게 어, 제가 허민재 씨한테 허민재 씨 아니 허 씨, 그 가해자분이 처음 수용됐을 때
네네. 네.
제가 물어본 의도는 그 티비에 사건 내용이 나오던데
네. 네.
죽인 사람이 맞냐라고 그런 의도로 제가 물어봤었거든요.
네네네.
근데 본인이 맞다, 뉴스에 나왔냐, 뉴스에 어떻게 나와, 뉴스에 어떻게 나왔어요, 어디까지 나왔어요 라고 저한테 반문을 했었거든요.
음. 네네. 네네네네.
뉴스에 저희가 본 거는, 제가 본 거는 저녁 일곱 시 생방송 뉴스 케이비에스 그 일티비에서 해주는 그 생방송 뉴스를 평일에는 저희가 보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제 피해자 차량을 세워놓고 걸어 나와서 본인 차량을 타고 이제 이동하는 것까지 나왔었어요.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물어봤던 의도 자체는 티비에, 왜냐면 살인사건이었으니까 어, 그 사람이 맞냐라고 물어본 의도 자체가 죽인 게 맞냐라고 물어, 죽인 게 맞냐라고 물어봤었거든요.
네. 네네네.
본인은 맞다라고 했었고, 이게 뭐 재판부에서도 저한테 두세 차례 뭐 재질문을 하기는 했었는데, 뭐 어찌됐건 제가 물어본 의도는 그거였고, 근데 이제 어느 순간 한 이틀 검찰 조사를 한 두세 차례 가-, 갔다 온 후부터 사람이 좀 바뀌더라고요.
음.
음, 나는 죽이지 않았다.
그리고 본인이 죽이지 않았다라고 그때부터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했던 거죠.
양평경찰서에서 나를 살인자로 만들었다, 이제 이렇게,
아, 경찰서에서 따로 만든 거다.
네네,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정황 증거라는 용어까지 쓰더라고요.
음,
정황 증거만으로.
아, 이게 왜냐면 재판, 재판부에 이제 그 가해자 측 그 국선 변호인이 저한테 되물었던 질문이었어요. 이게.
아, 그러니까 허씨의 국선 변호인이 지금 증인으로 나오신 지금 제보자님한테 질문을 던졌던 거죠?
증인은 네네 반문했었죠.
네네.
증인은 정황 증거의 뜻을 정확히 알고 있냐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뭐 제가 뭐 법을 공부한 사람도 아니고 정황 증거라는 단어 자체가 일상적으로 우리가 쓸 때 직접 증거의 반대말로 알고 있다. 저는 제가 아는 한도에서, 왜냐면은 정황상 증거라는 말을 쓰잖아요, 우리가.
네.
예, 그런 부분에서 뭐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 그런 용어를 음, 피고인이 썼었냐 라고 이제 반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증인 진술을 했었고, 그러면서 이제 쭉 일관되게 본인은 죽이지 않았다라고 이제 진술을 번복을 했죠.
음. 그러면 재판 나가셨을 때 분위기가 검찰 쪽은 뭐 지금 허 씨가 정확히 범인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정황 증거상으로
네.
음, 정황 증거 가지고 정황 증거만으로도 처벌 가능하고, 이게 직-, 직접 증거라고 따진다고 하면 그 허씨 그 가해자 옷이나 그리고 피해자 차량, 운전석 시트, 발판, 피해자 혈액이 묻어있는 점, 뭐 이런 거를 직접 증거로 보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네. 네.
왜냐면은 제가 그 허민재 씨랑 대화를 나눴을 때 뉴스에도, 뉴스에도 나온 부분이었고, 근데 물어봤었어요.
음.
아니, 본인이 지금 나한테 얘기하는 대로 쓰러져 있는 사람이 그렇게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는데, 그리고 더군다나 여러 차례 찔려가지고 생명이 위독한 상태였을 테고 피를 많이 흘렸을 건데, 거기서 지갑을 빼서 그 사람 차를 왜 도대체 끌고 간 거냐 라고 제가 물어봤었어요.
네네.
근데 이제 그 가해자는 이제 자기는 모르겠다, 왜 그랬는지 자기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그 부분도 이제 그 허씨 측 국선 변호인이 저한테 물었었거든요. 허민재 씨가 얘기를 해줬냐, 뉴스에서 본 거냐, 무슨 뉴스에서 봤냐.
네. 음.
이게 케이비에스 일 텔레비전에서 나왔었거든요. 일곱 시 뉴스에.
네네.
음, 피해자 그 차, 운전석 그 시트 발판에 혈흔이 묻었다.
음,
이렇게 나왔었고, 그 허씨 측 그 옷에는 묻었다는 얘기는 안 나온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네.
이건 이제 대화하다 보니까 그 가해자가 저한테 한 얘기예요.
음,
피가 묻었다.
어, 차를 왜 끌고 갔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니 피는 피해자 피는 내 옷에도 묻었었다.
아,
벨트에도 묻었었고
음,
음, 묻어 있었다. 그래갖고 아니 본인이 죽이지도 않았고, 음, 뭐 주차 시비 때문에 뭐 싸웠던 이게 말이 되냐 지금. 음. 본인은 모르는 일인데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기본적인 상식으로 사람이 그렇게 죽어갈 정도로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으면 일일구에 신고를 하든 일일이에 신고를 했어야지 남의 차를 왜 끌고 간 거냐라고 제가 물어봤었거든요.
음, 네네네.
음, 자기는 모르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자기가 왜 그랬는지.
아,
네.
근데 이게 이제 외부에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좀 뭔가 뭐 너무 치밀한 듯한 느낌? 네, 초범도 아닌데 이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혹시 뭐 그 안에서도 아니면 뭐, 뭐 경찰이든 검찰이든 그 안에 같이 나오는 재판장 내에서도 혹시 뭐 이 사람에 대한 좀 뭔가 능숙함? 범죄에 대해서 좀 되게 혼자서 처음 한 것 치고는 좀 잘한 듯한 느낌이 있다라는 뭐 혹시 그런 뉘앙스가 좀 있었었나요?
재판부 안의 분위기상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음, 어쨌든 사람이 죽은 사건이잖아요.
네네. 네네.
예. 살인 사건이었고, 물론 뭐 아직 뭐 우리나라가 확정 판결이 나도 재심이라는 제도가 있고 나중에 무죄가 판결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하지만 자기는 이제 이 사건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피해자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입장이었고, 분위기 자체가 행동 자체도 너무 당당했고요.
그쵸. 음, 네. 네. 음,
근데 처음 이제 교정시설에 입소를 해서
네.
그 제가 알기로는 구속된 건 처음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네네.
네, 본인이 저한테 얘기한 부분도 있고, 뭐 집행유예나 벌금 정도는 받았지만,
네.
음, 그러니까 수영을 당해본 건 처음.
재판을,
재판은, 재판은 받아봤지만 유죄 판결은 받은 게 맞죠.
네.
왜냐면 집행유예 판결을 받았으면, 네, 유죄 판결을 받은 적은 있지만 이제 수용기간에 수용된 건 처음이었거든요.
네네네.
그 사람.
네네네.
근데 그때 처음 제가 그 사람이랑 대화를 나눴을 때 그 사람의 이미지가 불과 네 달 만에, 네 달 만에 아, 저 사람이 저렇게 변할 수가 있구나, 사람이.
아, 그 변했다는 게 뭐 혹시 어떤 쪽이 많이 변한 거죠?
그 정도
어, 제가 표현력이 좀 부족해서 그런데 좀 담담했다고 해야 되나요?
아, 많이 담담해진 상태.
예,
예.
그럼 초반에는 좀 뭐 긴장한다던가 좀 뭔가 떤다던가 적응을 잘 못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던 건가요, 그러면?
음,
아무래도 이제 혼자 독거방을 쓰고 있었고,
아, 독거방을 쓰고 있었고요.
일 인 거실에서 생활
예, 수용됐던 게 이제 독거실 혼자 있었고, 근데 이제 주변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처음 아무리 뭐 대담한 사람들도 환경이 바뀌면 하루 정도는 긴장을 하잖아요.
그쵸?
뭐
며칠은 긴장을 하니까 그런 부분이 분명하게 보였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네 달 후에 봤을 때 이미지는 너무, 예, 대담해져 있었죠. 사람이 이미지 자체가.
뭐 아까 사전에 잠깐 통화할 때 잠깐 드렸던 얘기이기도 했는데 혹시 그 아까 뭐 마지막에 이거 말씀 안 하셔도 되는 겁니다. 경찰이 얘기를 했던 어, 이 사람 범죄에 대해서 행동이 조금 독특했다라는 이야기에 대해서 혹시 따로 해주실 수 있는 얘기가 있나요? 만약 불편하시면 안 하셔도 되고요. 뭐
음, 관계자 분들 얘기고요.
네네네.
뭐 저는 뭐 제가 뭐, 뭐 그 사람의 심리를 알 수는 없는 거고,
그렇죠. 특정, 그러니까 누구는 아니어도 어쨌든 관계자.
그
허씨, 허무 씨를 이제 감정했던 그분도 증인을 나오셨는데,
네,
뭐,
네,
그거는 제가 언론에 나왔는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근데 사이코패스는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런 건 아니었고, 근데 이제 범행 자체를 놓고 보면 제일 결정적인 이제 흉기가 없잖아요, 지금.
네. 흉기가 없죠.
네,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결국엔 못 찾았어요.
네네네.
네, 범행 도구를 못 찾았고, 그리고 범행 당시에 녹화되어 있는 범행 영상이 사라졌어요.
차량 블랙박스 말씀하시는 건가요?
피해자.
피해자 차량 블랙박스가 똑같이 없어졌고,
아, 피해, 그 벤츠 차량에 있던 블랙박스를 없애버린 거네요.
예, 벤츠 차량의 블랙박스 자체가 사라졌고, 범행 도구도 사라졌고, 일선 뭐 관계자분들이 하시는 말씀은 얘는 처음이 아니다.
네네. 음,
음.
그러니까 너무
한 번은 경험이 있는 애다.
치밀하고 너무. 음,
왜냐하면 사람 심리 자체가 우리가 감정도 받아갖고 다 했지만 첫 범행이었으면 이렇게 침착하게 대처할 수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음,
왜냐하면 너무 침착하게 일사천리로 범행 도구에 관해서 다 숨겼거든요.
음,
네, 나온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부인을, 완벽하게 부인을 하니까.
음. 그럼 뭐 속된 얘기로 머리가 굉장히 뭐 좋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한 사이코패스가 아니라면 치밀하고.
그렇죠. 왜냐면 부동산 중개업도 오래 했었고, 네.
네. 음. 그럼 이전에 따로 전과는 한 번도 없었던 사람이었던 거죠.
쉽게 말해서 뭐
이제 수용될 사실이 없는.
네, 수용, 수용, 수용 기록은 없어요.
음.
처음이었어요, 이거는.
네, 뭐 되게 몸 불편하신 상태에서도 오늘 뭐 재판도 나가시고 또 저희에게도 또 이 늦은 시간까지 연락을 주셔서 힘드셨을 텐데 과거 얘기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뭐 피해가 안 가게 저희가 잘 해서 따로 올리는 걸로 하고 혹시 뭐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말씀하신 것 중에 좀 이건 좀 안 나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혹시 따로 있으셨나요?
음, 뭐, 그냥 전체적인 부분이 다 안 나갔으면 하는데, 이게 왜냐면 또 의도치 않게 제가 또 이 사건 핵심 증인으로 또 뭐 돼서 이렇게 뭐, 이게 뭐 변조를 하든 뭐 영상이 안 나가든 이걸 떠나서 관계자분들은 제가 전혀 알 거예요.
네. 아, 그쪽 관계에 있으신.
저를, 네, 저를 아는 사람은 이게 저라고 특정을 할 거예요, 분명히.
네.
왜냐면 저밖에 없으니까.
네네네.
왜냐면 증인 출석 자체를 피해자 가족분들, 뭐 윤송이 대표,
네.
그리고 뭐 그 허씨를 감정했던 감정인분,
네네네.
네, 그 허씨 가족분 밖에 없거든요.
음, 네네네.
네, 허씨의 여자친구
음.
이렇게밖에 없어서 뭐 굳이 뭐 알려줘봐야 좋은 것도 없고, 네, 뭐 이렇게 된 이상 뭐 저도 좀 답답하고 한편으로는 제가 좀 억울한 부분도 있고 해서 제가 김원 씨 방송을 좀 자주 보는데
네네네. 음, 네네네. 네네.
저는 유튜브로 자주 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보다 보니까 오늘 우연치 않게 아프리카를 들어왔는데 보다 보니까는 양평 얘기가 나와서 들어와서 보니까 이 얘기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을 한번 드린 거고, 너무 답답하니까요.
네네네.
이걸 뭐 어디 가서 제가 뭐 털어놓을 수 있는 쉬운 얘기도 아니고,
음.
그쵸. 네. 이 부분은 뭐 저희가 따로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에게 또 연락 주시면 네, 저희가 또 따로 한번 얘기를 드리는 걸로 하고 혹시 뭐 말 못하신 뭐 답답한 이야기라든가 뭐 혹시 있으신가요?
음, 뭐 어찌 됐건 범죄자인 걸 떠나서 한 사람의 인생이 걸린 문제잖아요.
그쵸.
예, 뭐 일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지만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네.
뭐 무죄 추정 원칙에 의해서 뭐 아직 형이 확정되려면 멀었고, 제가 제일 우려했던 부분이 이제 무고죄 부분이었고요.
음, 네네, 그쵸. 증인으로 쓰였으니까.
어, 이 사람의 속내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거짓말 탐지기도 이 사람이 거부했던 거고,
음,
국민 참여재판 같은 경우도 십이월 달에 본인이 신청을 해서 또 본인이 또 취소를 했고,
네네.
네. 만약에 정말 아니다라고 하면 그건 뭐 재판부에서 결정을 할 문제지만은
음,
우려된다고 하면 그런 부분이고요.
음,
네.
뭐 용기 같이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저희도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네, 계속적으로 저 신경 쓰면서 더 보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뭐 긴 시간은 뭐 새벽 시간인데 시간 오랫동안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마음속에 있는 얘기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저도 방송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수고하십시오.
네.
네. 어, 지금까지 들으신 이야기가 네, 음, 증인분이시고 가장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부분은 어, 무고죄에 대한 부분입니다. 당시에 그 안에서 그냥 들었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어, 증인으로 출석이 되어버리고, 그리고 그 안에서 그냥 들었던 얘기를 한 것뿐인데 지금 이 사람이 갑자기 자신의 진술을 바꾸면서 이게 만약에 무죄가 돼버리면 어, 본인에게 이제 아까 좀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혀 씨는 자기가 나가면 막 고소할 거야 뭐 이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답답하고 억울하시고 불편함이 있으셔서 저희에게 용기 내고 이렇게 연락을 주셨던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내용이 어떻게 전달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은 범인이 맞다고 저도 생각은 들고요. 그리고 사법부도 당연히 그렇게 판단을 해서 움직일 거라고 보고, 어, 큰 병거 없으면 다른 일이 없다면 네, 뭐 무난하게 어, 죄에 대한 그 대가를 분명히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어, 어떻게 보면 짧으면 짧고 어떤 누군가에겐 굉장히 긴 시간 그리고 두려운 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어려운 얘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또 함께 오랜 시간 동안 봐주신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이 사건에 대해서는 이렇게 끝내지 않고요. 앞으로 어떤 일이 더 있는지 제가 좀 더 확인해 보면서 여러분에게도 전달을 더 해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고, 저희 제보 주신 분의 네, 프라이버시에 대한 문제도 있고 네, 신변에 대한 문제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피해가 아예 안 갈 수 없겠지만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이 영상은 오늘 녹화본은 아프리카티비에서 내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음, 긴 시간 동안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